내가 해보니까 그게 좀 좋더라고.
우리 잘 바르네 그러고.
안 써.
네.
괜찮아.
아니야.
해서 여기다 쭉 넣어.
네.
응.
아니야, 이걸 이렇게 돌려야지. 네 앞쪽으로 머리를.
이렇게요?
아니, 이렇게.
저 원유가 원유는
어. 더 반드시.
네.
응.
이렇게요.
어. 그렇게 넣고 해야.
네.
아니, 긁어내는 게 아니고, 걔를
뭐 아니야, 이 좌우하고
긁어.
너는 같잖아.
이렇게 바빠죽겠네.
너는 안 말려.
긁어내는 게 아니고, 긁어내는 게 아니고, 얘를 톡톡톡 뿌려야 돼. 이렇게 톡톡톡.
아,
어. 그래, 양념이 배야 맛있거든?
네.
그 걔를 긁어서 내지 말고.
네.
어,
네.
알바비 맞아 미안스럽게
왜 웃어? <laughs> 하지 마.
이리 와봐, 이리 이리.
네. 제가
뭐.
끝이 어떻게 해요?
끝은 이렇게 마무리하는 거예요. 이렇게 놓고, 여기다 오므려 이렇게 쭉.
저요?
원래는 이렇게 해서, 아니야, 이걸 이렇게 해야 되거든? 이렇게 해서.
이렇게요.
어. 한 번은 이렇게 놨으면 다음은 머리를 이쪽으로 놔야 돼.
네, 네, 네.
그래야 척척 움직이니까.
네.
배추 꺼내주고.
네.
그러다 쏟아져 그러다 쏘고 쏟아 어디다 놓냐 하지만 못 내고
됐어.
넘치는 거 아니야?
됐어. 네. 아, 양념이요?
엄마, 이거 그 빵빵 아니에요? 이렇게.
아니야, 그냥 놔. 아이고, 덤탱이를 쳐놨네.
이리 갖고 와봐.
덤탱이를 쳐놨어.
이리 이리 이리.
아, 여기도 좀 한번 하세요.
네.
양념 이렇게 먹으면 여기 부족할 수 있어.
엄마, 그건 좀,
빨리 해. 배추 꺼내.
손님 엄청 많이 걸리네.
무섭게 좀 치워줘.
어휴. 아, 내가 바른 게 아니야.
엄마!
왜
따냐가 발라서 그래.
엄마!
그랬어?
어?
무거워.
처음이라 잘 못해.
엄마, 여기 통.
야, 내가 해간대.
할머니
엄마를 자주 못 뛰어.
할머니 무거워.
아니, 이모를 자주 달라고.
어? 어디 어디 뭐.
엄마 이거 할 수 있겠어? 언니도 뚜껑 아닌데?
못해, 할머니 힘들어. 손이 나가.
비닐까지만 씌워놔. 비닐 뚜껑 씌워.
비닐까지 다 씌워.
그래, 그럼 이제 밀어만 봐.
비닐까지 다 씌워. 해결해.
김치 잘하는 거 봐.
작은마가 한번 알려줘요.
응?
어떻게 하는지. 안 되겠어.
왜?
어떻게 얼만큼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양을?
네, 양념을.
니네가 많이 먹으면 저기 하면 되는데.
이게 또 이제 여기 없어. 자기가 조금 하면 조금 하는 거고.
여기 엄마처럼 해. 딴에 엄마처럼. 엄마처럼 하면 돼. 됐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
덜 해놓을 필요는 없어.
다음부터 다시 해. 다음부터 다시 하면 돼.
이게 어차피 여기 속에서도 배합이 돼. 그러니까 한 번을 많이 넣었으면. 근데 봐봐라. 아니야, 이거 큰 게 아니야. 얘는 여기 속이 허요. 허요. 맹배치요.
됐지?
시상이지 말고 얘를 톡톡, 톡톡.
아,
하고, 톡톡하고 놔.
나.
그리고 톡톡. 걔를 묻혀야 돼. 하얀 거에다 얘 빨간 거를 묻힌다 생각해. 그림을 그리듯이 묻힌다 생각해.
내 거는 좀 많이 묻혀 적당히 언니.
쏟고 하는 거야, 영두야. 무조건 갖다 놓는 게 아니고.
게 아니고 저쪽이 비었으면 저쪽에 갖다 놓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엄마,
응?
무조건 비우면 돼.
괜찮아요?
어.
여기다 또,
잘할 거야.
아들도 땀날 정도로 바쁩니다.
네.
뭐라고?
땀날 정도로 바쁘고 있대.
제법 그러면 그래요.
이제 좀 괜찮아졌어, 어머니.
연습한다.
여기 없네?
밑에 있어, 어머니.
있어?
응.
너무 힘들었어.
그냥 불편해가지고 어떻게 할 줄은 모른다. 아니, 아니야. 몸을 어떻게 추스리들 못해.
괜찮아요?
어, 괜찮아.
응, 됐어.
됐어. 잘하고 있어, 이제. 차츰차츰 좋아지고 있어. 없는 거는 이게 엄마가 마무리 할 테니까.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 조금 집어봐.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네.
그렇게 하고 또 그렇게 하고. 그렇지. 응.
<laughs> 맞아요.
천천히요.
네.
이렇게.
급하게 하지 말고.
할미!
뭐야?
했어.
했어 또?
어. 한 번 더 할까?
아니, 한 줄 더 놔.
좀 애매하지 않아?
아니, 한 줄 더 놔.
얘 앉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누가 이것도 좀. 아니, 이거 콩도 닦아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고. 괜찮지?
이제 편한 거 같은데? 편해?
어.
안 편한데.
몰라.
아니야? 아니야, 잘해? 잘해, 잘하는데, 할머니.
배추.
뭐야?
배추 달래.
오라버니.
한국말 잘하나 보다.
응.
영어 해.
또 여기 뺐죠.
국제고모 못한다고 여기 알바.
아이고.
여기 일러요.
가져.
둘이 해야겠네. 둘이 그냥.
장갑만 안 묻은 줄 입고 버려. 마스크도 벗어야 받네.
언니도 더 젊어지셨네.
그러니까 누가 하기 전에 딱 줬어야지.
내 말이.
아니, 참말로.
나 손만 생각하고 괜찮아 그랬는데 마스크도 내려고.
조금. 조금 덜 넣어야 되겠네.
이제 눈물다.
아니, 풀약은 뭐 먹으면 죽잖아, 무조건. 그럼 풀약은 그런데.
어.
야, 최초적은 풀약 아니냐?
풀약은 어디다 뿌려? 그 용도가 틀릴 거 아니야. 어떤 풀? 그게 있을 거 아니야.
너무 물어봤나?
언니 안 물어봤어?
아니, 거기 세 개.
안 궁금하게 그냥.
귀엽지?
어? 있어 없어?
안 갖고 왔더라고 이런 거. 그래도 나는 세 개 줬고.
Это все
다시는 김성호 나온다. 어제부터 나중에는 그런 게 사람이
처음 아니면
두 개 다 합쳐야 돼요. 두 개 다 합쳐야 돼. 섞어서 할 거야, 그냥. 막 섞어서. 아니, 괜찮아. 섞어서 할 거야.
아이, 섞어 빨리. 아이, 섞어 섞어. 아니요, 괜찮아, 섞어.
뭐를 섞어?
전문가네.
빨리 그거 한 번 씻어. 그 여기 먼저
전문가야.
뭐를 섞으라는 거야?
알아.
그러니까 뭐를 섞어? 어떤 거?
이렇게 자르는 거야.
그거하고 저기 줄기 있는 거하고 섞으라고?
상관없어, 섞어도. 선생님 침 어디서 자꾸 나온다, 이.
이거 찾았어. 갖고 온 거. 다행이야. 다시 이제 시작돼.
그냥 끝이라는 거 이런 거 해봐야 또 버무리지 버무릴 때.
원장 요거 양념 봐봐.
이게
너무 짜지 않아요, 근데?
머리까지 양념이 다 묻었네.
머리?
어.
머리까지?
어. 양념 달라고?
저 먹을게. 손.
저 배추 주세요. 배추요.
아, 대답 오신 건지 말도
50달러.
양념이 눈에 들어가.
하도 했어서 당황하지.
얼굴 아빠 닮았어, 인도네시아.
귀엽잖아.
우리 서현이 덜 치아봐. 죽었는데 나 닮았다고. 오, 어떻게.
이쪽은 못 가.
응, 근데도 지금 먹으면 안 된대.
지금 먹으면 나와요.
어, 불면 나온대. 물 불면. 그래서 안 된대. 내가 해줄게.
선접시야?
이건 고기 없다.
응? 응, 그럴 거야.
감사합니다.
우리 신랑은 안 맞는데? 응. 안 먹어. 엄청 끈적거리네. 나 조금.
좀
그러네.
그냥 일반적인 딱 봐도.
이건 뭐고? 여기 있는 거. 요거. 조금 남아가지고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이거. 이거 다 넣을 거야? 요거? 맞아? 응.
부드럽다. 부드러워.
하나라도 못하는 게 있어.
И 김치 тоже.
뭐를 자꾸 고기 삶고 뭐 하고 있는데 그거 콜라야.
왜 안 나와? 안 먹어?
무!
이따가 먹으려고.
아니, 그 남자친구가 빼빼로 그 공표에서 빼빼로가 나와요.
공표 술도 맛있죠.
모르는데 어쨌든
김치도.
아까도 꺼냈는데 이제 나중에
먹어보고 판단한대.
네가 먹어봐.
김치 나온대.
그지?
이거 일반인데?
어느 게 일반인지 맞춰봐. 두 개 먹게. 세 개 중에 맞춰. 맞출 수 있어. 세 개인지 어느 게 일반인지.
뭐?
어,
젓가락.
작은 거 좀 잘라. 작은 걸로 먹어.
국밥국도 기다려. 조금 기다려. 좀 기다려. 좀 천천히 먹어. 빨리 먹으라고.
이거 한번 먹어봐.
여기 이거 안 먹을 거잖아. 그치?
난 안 먹어.
이거 먹는 거 아니고 저거 잘라 먹는 거지.
조심하시고.
해봐.
맛있어요.
맛있어?
네.
안 짜?
안 짜요.
한명 빨리 안 짜래.
잠깐만.
이빨 좋대.
왜?
친구가 데려주는 거 같아요?
맛있어? 청국장 먹을 줄 알아?
김치 맛있네?
Да, ну.
그 맛이 나는 생각 안 했는데
안 매워.
이건 먹는 거야.
왜 무릎 깎고
그리고 이동현 씨 좋아해.
매운 매운가.
형님! 빨리 오세요.
작게라도 크구나.
다 먹어. 이거 다 퍼다줘? 응. 아니, 밥 한 숟갈만 줄까? 이 정도만? 응?
저희가 엄마 매운 거 먹는가요?
응,
그쪽으로.
이거
우리 신랑은 다 먹고 간 거야?
네.
응? 하지마. 가위로 거기 자르자.
근데 애들이 다 따뜻해서
안 자르고?
응.
아, 몇 년을
네.
<laughs> 귀여워.
다녔는 거야, 거기서? 내가 거기서 지금 6년을 일했으니까 이게 너무 힘든데?
거기 3년. 3년. 아니.
근데 왜
거기는 계약직으로 가가지고.
아, 계약직이라.
계약직인데 오래 다닐 순 없잖아. 그래서 회사 들어야죠.
아.
한줄 후기지.
네, 먹어. 앉아, 앉아.
이게 맨날 맛이 다르다.
사람은 맛이 없어.
오빠가 맛있게 생겼어. 응, 맛있어. 꼭 줘. 음, 고마워.
아니야, 김장 또 하고 싶어?
응? 재밌었어.